안녕하세요, 햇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마크 완전 야생을 할 건데요. 오늘은 건축을 할 거예요. 그러기 전에 스킨 뭐가 나왔나 보고, 어, 안 나왔네요. 안 나왔으니까 나가고 다시 들어가죠. 여기 점 햇님맵. 네, 여러분, 게임 해가지고 훈, 훈 게임 들어가서 보시죠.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집짓기를 할 건데요. 제가, 저희가 집을 지으려는데 직접 야생에서 막 구하기에는 너무 힘들잖아요. 막 이런 거 굽고 저런 거 굽고 하니까 오늘은 크리에이티브로 할게요. 한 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크리에이티브로. 네, 잠깐만요. 크리에이티브. 이걸 기본으로 하면 둘 다 크리에이티브 되죠? 아, 이거 렉 걸리네. 오케이, 됐습니다. 아, 어디다가 집을 지을까? 그래. 우리 집이 어디 있지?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저는 여기 위에, 여기에다가 집 짓도록 할게요. 일단은, 음, 아무 블록이나 필요하고. 어디다가 지으실 건가요?
전 여기요.
아, 거기요? 아, 여러분, 어허, 이 정도면 되겠지? 어, 다이아몬드 블록? 음, 아니야. 바닥은, 바닥은 청금석. 삼, 사, 오, 육, 칠, 팔. 팔 곱하기, 네, 구 곱하기 팔로 할 거예요. 응. 이게 파란색 부분이 여덟 칸. 여기를 없애야겠다. 여러분, 이거 건축하다 거 계속 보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절반쯤 만들고 나서 보시죠. 아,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지붕을 이 정도만 올리고, 아, 여러분, 아, 저희가 집을 만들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전 잘 모르겠어요. 아, 일단은 계속 만들어 봐야지. 여기는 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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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여기는 에메랄드로. 됐어. 한번 나가볼까? 아, 좀비가 밑에 있네. 음, 그, 음, 괜찮은데? 풍덩. 음, 좋. 아, 여러분, 저희가 잘 만들고 있어요. 이거 다 만들면 보시죠. 그러면 다 만들면 보시죠. 아, 여러분, 저는 완성했습니다. 이름하여 외계인 유에프오! 저기 위에 있는 게 외계인이고요. 밑에 있는 게 유에프오인데, 이제 후우님 보러 가죠. 오, 돌. 돌로 집 짓고 계셨네. 이게 뭐예요? 우물이에요?
음, 이따 보시면 알 겁니다.
어? 맞을 뻔. 후후후후. 후. 후우님, 여기 구멍이 나 있어요.
아, 그거 일부러 그런 겁니다.
아, 일부러 뚫어놓으신 거예요? 제, 저는, 아, 어, 라마랑 놀아야지. 라마야. 라마, 뛰지, 때리기, 때리기. 어, 라마가 피나가, 피가 나고 있어. 어, 라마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로, 여기로. 라마가 피가 났습니다. 실제로, 이건 실제 피 아닙니다. Redstone 가루예요. 이렇게 피난 거야. 오, 이렇게 하니까 얘가 갇혀버렸네. 음, 후우님 아직 다 안 되셨습니까?
네, 아직.
여러분, 이거 다 만들고 보시죠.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음 화도 기대해주세요. 그러면 안녕!